실수로 눌렀거든요. 그래서 제가 다시 찍어볼게요. 이 탄입니다. 어, 신발. 자,
이것 보세요. 두 명 사망.
아, 얘 둘이 사망했고요.
사망. 사망.
여기 둘 중에는 만지다가 터지면
얘가 사망. 이렇게, 오늘 이렇게, 이렇게 하다 부악 터졌어. <laughs> 아, 진짜 웃겨.
아무튼 그건 그렇고요. 그냥 몰랑몰랑해요.
맞아요.
근데 많이 들어있는 게 좀 그런데, 아, 여러분 얘네 상의는 어떡해.
그런데 시간에 얘 지렁인데요?
응.
꼬물꼬물.
몰캉몰캉해.
메추리기!
아, 지금 제가 아까 토끼를 보여줬죠?
쭉쭉쭉쭉쭉쭉쭉쭉.
찍었을 때. 아, 나 보여줬습니다. 여러분, 그쵸? 네, 네, 네! 아, 그렇다 하네요, 실시.
쭉쭉쭉쭉쭉쭉쭉쭉.
그러면 다시 시간에 안녕!
또 만나요. 안녕.